식을 구하는 거야. 이차함수의 식 구하기. 우리가 이차함수를 크게 식의 형태를 두 종류로 나눈다면 어떤 형태와 어떤 형태가 있다. 식을 크게 두 종류로 나뉜다면 꼭지점을 알 수 있는 표준형 형태가 있는 거야. 자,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꼴이 되는 거고요. 이러한 표준형 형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얘네들을 뭐 해놓은? 전개해 놓은 일반형 형태가 있어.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 자, 그러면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할 때는 1번 형태를 쓸지 2번 형태를 쓸지에 대한 것들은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문제에서 표준형 구하라고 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표준형에다 집어넣는 게 아니고 일반형을 구하라고 해서 일반형에 집어넣지 않는다고. 뭐에 따라서 다르다? 조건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1번 어떤 조건들이 있으면 되느냐? 첫 번째, 꼭지점이 주어진다. 꼭지점이 주어지면 어느 형태에다 집어넣으면 될까? 표준형. 자, 대칭축 혹은 축의 방정식. 대칭축이나 축의 방정식 둘 다 뭐에 관련된 거야, 얘들아? 축의 방정식은 뭐에 관련될 걸까? 꼭지점의 무슨 좌표? 그렇지. 꼭지점의 x좌표를 지나는 어디에 평행한 직선? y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그래서 꼭지점에 x좌표가 주어졌다라는 의미랑 똑같아. 뭐가 주어진 경우는? 축의 방정식이 주어진 경우는. 자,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둬야 될 건 이런 형태지. 이 뜻은 뭐다? 아니야. 축의 방정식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Y는 fx라는 이런 함수가 우리가 지금 중학교에서는 1차 함수하고 2차 함수밖에 안 배웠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여러 가지 함수들을 배울 거거든. 그러면 f의 a-x는 f의 a 플러스 x. 자, 얘는 fx가 x는 a라고 하는 y축에 평행한 직선에 대칭인 함수란 뜻이야.
자, 예를 들어서 f의 a-x라는 뜻은 뭘까? F의 a-x 이렇게 할게. F의 3은 뭔 뜻일까? X가 3일 때의 무슨 좌표 얘기하는 거야? Y좌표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그럼 f의 a-x라는 건 x가 a-x일 때의 y좌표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f의 2하고 f의 3이 만약에 같다라고 할게. 4하고 같다라고 할게. 그럼 얘는 x가 2일 때의 y좌표고 얘는 x가 4일 때의 y좌표인 거야. 그래서 축에서 2, 4, 2일 때 y좌표와 4일 때 y좌표가 같고, 만약에 f1하고 f5하고 같대. 1일 때의 y좌표하고 5일 때의 y좌표가 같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2하고 4를 기준으로 얘를 우리는 x는 3이라고 하는데, x는 3을 기준으로 똑같이 떨어졌을 때의 y좌표가 같다. 그럼 뭐 대략적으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겠지, 그치? 대략적으로 그리는 거야, 선생님 얘기는. 그래서 얘네들이 누굴 기준으로? x는 a를 기준으로 y축의 평행한 직선에 대칭인 함수다라는 뜻이라는 거야. 이거 고3 때까지 계속 써, 얘들아. 자, 근데 만약에 fx가 2차 함수라면, fx가 2차 함수라는 조건이 주어진다면 결국 얘가 뭐가 될 뿐이다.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 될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꼭지점 대칭축 세 번째는 어떤 형태냐면 고등학교 기준으로 하면 최대값과 최소값. 자, 중학교를 기준으로 하면 이런 형태야. Fx의 범위, y의 범위 다 같은 말인데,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건 중학교 과정에서는 빠졌다 그랬어. 최대값은 함수에서 y좌표 중 가장 큰 값을 최대값, 최소값은 y좌표 중 가장 작은 값을 최소값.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fx라는 애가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이 fx란 뜻은 모든 x를 넣었을 때의 y좌표거든. 모든 y좌표들이 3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대. 그럼 얘가 결국은 뭐가 돼? 최소값이 되는 거고요. 그쵸? 그럼 최소값은 2차 함수에서는 최대값, 최소값은 누구와 관련돼 있다? 꼭지점의 무슨 좌표? 꼭지점의 y좌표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 선생님이 얘 꼭지점을 1,2라고 할게. 그러면 나머지 y좌표들은 항상 y좌표는 항상 2보다 어때? 크거나 같겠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위로 볼록인 함수는 만약에 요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3,4라고 할게. 그럼 여기 있는 모든 y좌표는 4보다는 어떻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 이해갑니까? 그러면 우리가 fx의 범위나 만약에 y가 4보다 작거나 같다, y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면 이 4는 꼭지점의 무슨 좌표다? y좌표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여기서 하나 더. 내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 이 두 개가 좀 차이점이 있는데 이거 그냥 똑같이 y라고도 써놓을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y값이 가장 작은 값이 나오려면 그래프 모양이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더 알 수 있는 건 2차의 계수가 뭐다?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니까 양수다. 이렇게 되려면 2차의 계수가 음수여야 된다. 위로 볼록이어야 되구나. 이런 것도 같이 알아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최대값, 최소값은 고등학교 과정이지만 만약에 fx의 범위나 y의 범위가 주어졌다면 꼭지점에 무슨 좌표가 주어진 거랑 같다? 꼭지점에 y좌표가 주어진 거와 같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자, 지금 보면은 꼭지점, 축의 방정식, fx와 y의 범위, 리을 뭘까? 자, x가 3보다 크면 2차 함수에서 x가 증가하면 y가 뭐 한다? 증가하고, x가 3보다 작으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X의 범위에 따른 증가 감소의 변화. 결국 얘가 뭐가 되는 거다? x는 3이 대칭축, 즉 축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지요.
왜냐면 2차 함수에서 대칭축이 x는 3, 만약에 x는 3이라고 했을 때 얘들아, 최고차항이 음수인 위로 볼록의 형태와 최고차항이 양수인 아래로 볼록의 형태를 잡았을 때, 자, 지금처럼 x가 3보다 큰 경우 오른쪽을 볼게. 두 점을 잡는 거고요. 항상 함수에선 누가 기준이다? X가 기준, y가 기준. X가 기준이야. 그래서 보통 x가 증가할 때라는 전제 조건이 붙어 얘들아. 그럼 x가 증가하려면 두 점을 비교를 했을 때 x를 비교하려면 항상 왼쪽과 오른쪽을 봐야 돼. A하고 B를 비교를 했을 때 B가 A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두 점의 x좌표를 비교했을 땐 B가 더 큰 거야. 그래서 기준이 A에서 B로 가야 x가 증가할 때라는 표현을 보는 거고요. 그럼 이제 기준이 A하고 B를 비교를 할 거니까 y좌표를 비교를 하면 A점의 y좌표, B점의 y좌표를 비교했을 때 y좌표가 작아지잖아. 그치? 그래서 이 형태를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 라는 표현으로 잡는 거야. 여기에 있는 두 점 C하고 D를 잡았어. X좌표가 어느 점에서 어느 점으로 가야 증가 감소인지를 확인을 해보면 C가 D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 때 우리는 X가 증가한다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Y값도 증가하겠지, 그치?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함수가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형태를 왼쪽 밑에서부터 오른쪽 위 직선으로 따지면 이렇게 돼요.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이면 이런 형태, 위로 볼록이면 이런 형태. 자, 감소한다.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 왼쪽 위에서부터 오른쪽 밑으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것까지 우리 친구들이 같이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얘기죠. 자, 지금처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네 개의 조건이 주어진 경우는 무조건 어디에다 집어넣는다? 어디에다 집어넣는다? 표준형에 집어넣는다. 이해갑니까? 괜찮아? 자, 여기다 추가 하나 할게요. 추가. 추가. 만약에 원학은 꼭지점이 p, 0이다. 꼭지점이 0, q다. 자, 꼭지점이 p, 0이다. 사실은 이 표준형에다 집어넣으면 q가 뭐란 얘기야? 사실은 0이란 얘기거든. 자, 꼭지점이 p, 0이다 라는 거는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 라는 거죠. 그쵸? 꼭지점이 0, q라고 하는 건 어디 위에 있다?
꼭지점이 y축 위에 있다. 그래서 보통 x축 위에 있는 2차 함수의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꼭지점이 y축 위에 있는 2차 함수는 ax의 제곱 플러스 q, p가 0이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실질적으로는. 근데 바로 이런 식도 기억을 하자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표준형이 일반형을 나누는 기준은 문제에서 주어진 게 아니라 조건들이 이렇게 주었으면 무조건 어디에다 집어넣는다? 표준형에 집어넣습니다. 선생님, 그럼 만약 일반형 구하라는데 어떻게 해요? 자, 표준형 구해놓고 나중에 뭐 하면 돼? 전개하면 됩니다. 이해갑니까? 자, 두 번째. 그럼 이러한 꼭지점에 관련된 조건이 주어지지 않는다. 자, 꼭지점에 관련된 조건이 주어지지 않는다. 어떤 경우? 크게 두 번째. 어떨 때 일반형에 넣는다. 꼭지점이 아닌 세 점이 주어진 경우. 세 점이 주어진 경우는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일반형에 집어넣습니다. 세 점. 꼭지점이 아닌 세 점이야, 얘들아. 꼭지점이 아닌 세 점. 자, 근데 그 중에도 세 점 중 두 점이 한 점이 알파 컴마 0, b, 베타 컴마 0. 그럼 알파 컴마하고 0하고 베타 컴마 0이라는 건 이렇게 y좌표가 0이라는 건 x절편 맞아? 그쵸? 자, 이렇게 절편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우리가 보통 보면 x절편 y값에 뭐 집어넣어? 0을 이렇게 집어넣다 보니까 x절편이 두 개가 주어졌다라는 건 얘의 두 근이 얼마란 얘기야? 알파, 베타란 얘기지, 그치? 그래서 뭘 이용해서도 되냐면 2차 방정식의 작성을 이용합니다. 작성할 때도 어떻게 해줘도 돼? 첫 번째는 인수분해 됐던 x-알파, x-베타라고 식을 세워도 되고요. 선생님 이거 왠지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 앞에서 다시 봐야 돼. 얘를 풀어놓은 형태 x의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 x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두 근의 곱 앞에는 플러스, 두 근의 합 앞에는 마이너스 붙는 거야, 얘들아. 전개했기 때문에 그래. 자, 이런 식으로 x절편이 두 개가 주어진 경우는 2차 방정식의 작성에 의해서 식을 세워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 그러면 절편들이 결국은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보니까 첫 번째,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는 의미는 뭐야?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어떤 의미? 서로 다른 두 근 갖는다가 되는 거야. 2차 방정식으로 따졌을 때. 그러면 함수로 따지면 x절편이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아볼, 위볼일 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거나, 그치? 2차 함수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 라는 뜻하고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2차 함수에다가 판별식을 쓰는 순간 누구하고의 관계를 알 수 있다. 2차 함수에선 x축하고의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판별식 d가 0이다. 무슨 근 갖는다? 중근 갖는다. 아, 그리고 여기서 중근에서 선생님 하나 얘기할 게 있는데, 중근은 하나일까요? 근이 두 개일까요? 근 두 개야, 얘들아. 중근은 두 근이 같다야, 얘들아. <laughs> 근 하나 아닙니다. 근 두 개야. 확실히 보여줄게, 선생님 잘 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에서, 그치? 그냥 근과 계수의 관계 생각해서 합은 얼마야? 2. 곱은 얼마야? 1이지. 얘네들 인수분해하면 x-1의 제곱은 0. 그래서 x는 1이라는 중근을 갖잖아. 원학은 이렇게 해서 x는 1이라는 근이 두 개 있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해보면 두 근의 합이 2 나와. 중근은 근이 하나가 아닙니다. 두 개의 근이 같다라는 얘기야. 두 근이 같다라는 의미를 함수로 따지면 뭐 한다? <clears throat> 함수로 따지면 x축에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접한다 라는 표현으로 바뀌는 거고요. 세 번째, d가 0보다 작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거는 근이 있다 없다? 근이 없다. 왜? 근호 안에, 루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근이 없다라는 거, 즉 x절편이 없다라는 거는 2차 함수하고 x축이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난다. 그래서 만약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일 땐 이렇게 안 만나거나 위로 볼록일 땐 이렇게 안 만난다 까지 같이 알아둔다라는 거야. 이걸 기준으로 우리가 함수의 식을 하나씩 구해갈 겁니다. 이해갑니까?